코뿔소가 왜 이렇게 많아요? 우와, 곤룡이 이렇게 많아요. 곤룡? 곤룡 어떤 거 좋아해요? 곤룡 개미 같아요. 까매가지고. 곤룡, 사자 곤룡 어디 있어요? 언제 또 할머니 옆으로 딱 와가지고 이거 저기서 놀다가 아이고 또 아예 올라섰어요. 올라섰어요. <laughs> 이렇게 할머니한테 완전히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어떻게 자리가 바뀌었어요? <laughs> 아저씨는 아직도 저기서 청소하고 있어요. 네, 설명하세요. 설명해요. 네, 또 네, 예야, 예, 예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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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야, 예, 예,
아, 얘들이 다 곤룡 탔네요.
예야,
그래서 재밌어요? 너도 나중에 이렇게 곤룡 타고 싶어요? 할머니도 태워줄 거예요?
야야,
얘들은 누구예요? 얘들은? 쟤 누구예요?
야야, 야야, 야야,
네. 네. 아까 지 혼자 저기서 볼 때 촬영하고 끝냈더니 또 할머니 위에 올라 앉아가지고 지금 하네요.
야야, 예,
나는 뒤에다가 지금 이거 <laughs> 채워놓고 뒤에다가 응?
예,
아침밥 다 먹었는데 어디서 약간 탄내가 나고 음식 냄새가 나요.
예, 예,
할머니 가스불 꺼놓고 왔는지 확인하고 왔는데 얘가 지금 이거 보면서 또 해서 너무 웃겨가지고 슬슬슬 하더니 궁뎅이를 어느새 할머니 그냥 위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이, 예,
<laughs> 우리 주차장 밥 먹고 주차장 놀이 하고 있어요. 엄마는 기도회 하고 있어서.
예,
응, 얘가 집안에 있으면은 시끄러워요. 열심히 엄마 기도해 주세요. 엄마 친구들하고.
예,
네. 아유, 재밌게 하고 있다. 응.
예,
예. 재밌어요. 가을 이제 9월 9일 할머니 오늘 음력으로 생일이네.
이,
9월 9일이네.
예.
네, 음력 생일 생각도 안 했는데요. 9월 9자에 딱 걸려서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지난번에 언제 했어? 8월 16일 날 Happy birthday 할머니 했죠. 너 그러고 보니까 네 생일, 아이고 니네 엄마 생일이 곧 돌아오구나. 20일, 9월 20일. Happy birthday 한번 하자. 시작. Happy birthday 엄마.
Happy to my birthday, 엄마.
Happy birthday 엄마. 미리 birthday 엄마 엄마.
Happy birthday to my to my.
Happy birthday 엄마. 야호.
자, 바이. 우후, 후까지 해줬어? <laughs> 후후까지. 이제는 할머니 생일날 촛불 얘가 다 껐어요. <laughs> 자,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개미 같다. 야, 완전히 개미. 자, 바이 해. 얘들 바이. 할머니도 이제 그만 찍자. 자, 바이. 네가 촛불 꼈으니까 바이 꺼야지. 아예 깜깜하잖아. 자, 끄고 바이 바이.